괄호 안에 단어 넣어보기입니다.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산을 오르면서 바라보는 외딴집. 우리가 시조를 처음 배울 때는 3, 4, 3, 4 이런 식으로 정형구로 배웁니다. 근데 여기서는 두 자잖아요. 산을. 예를 들면 여기서 산능선, 산마루 이렇게 않고 산을 오르면서 그랬어요. 근데 이제 보면은요, 초장 첫 수에는 두 자로 쓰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초장 첫 수, 산을 오르면서 호흡을 좀 길게 가면서 그런 내지율을 생각하신 거예요. 산을 오르면서 바라보는 외딴집, 사람도 보이지 않는 흰 눈만 쌓인 바닥. 지금 겨울이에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빨간색 브래지어 하나가 빨랫줄에 걸려있다. 얘도 가로 열고 닫기는 브래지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재밌는 게 뭐냐면요, 브래지어와 장미는 절대 이 혼은 <laughs> 결합이 안 돼요. 사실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겨울에 장미거든요. 근데 이 선생님께서는 장미라고 제목을 붙여놓고 그 멀리 외딴집이 있는데 그것도 외딴집이니까 상당히 멀잖아요. 그 조금 이게 동네가 큰 동네가 있고 작은 동네가 있으면 윗동네라고 그랬어요. 많이 그런 동네가 많습니다. 지금도 돌아다녀 보면 담양도 윗동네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더 잘 보이는 이유는 눈이 내린 거예요. 지금 흰 눈만 쌓인 마당에 빨간색이 있으니 얼마나 잘 보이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장미 한 송이로 이렇게 피우는 겁니다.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장미는 잘 아시잖아요. 꽃말이 사랑, 열정입니다. 네. 그래서 그 장미의 가시가 있는 이유를 생각해 보셨습니까? 장미의 가시가 있는 이유. 장미를 이게 그 가시가 있는 이유는 여성을 또 이렇게 많이 좀 까탈스럽다 <laughs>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요. 그 해충이나 동물로부터 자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렇답니다. 그런 이제 그 우리가 그 바닷가에 가면 그 해당화가 있어요. 해당화 가시는 만지면 안 됩니다. 굉장히 많이 물속에 그 안 보이도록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그냥 덥석 잡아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것도 장미과예요. 해당화도. 그러니까 이런 그 자기 자신의 어떤 피해 이를 줄이기 위해서 가시를 내놓는답니다.
두 번째인데요. 해금강 옥합을 열다. 해금강은 잘 아시죠? 거제시 남부면 일대라고, 거제시 남부면 일대의 그 해상 명승지로 알고 있고, 대다수 뭐 주민들이, 국민들이 많이 다니시잖아요. 거기 해금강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이제 이게 거제문학상 탄 겁니다. 예, 탄 시조인데, 예, 제가 한번 그냥 제가 자랑하려고 올려놓은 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댓글을. 네, 해금강 아까 말씀드렸고요. 옥합, 옥으로 만든 그릇이잖아요. 옥합 하나씩 아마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집에요. 뭐 도장 같은 거라든지 귀중품 좀 넣어놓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상략이라는 것은 여기에 이제 두 수 정도가 더 있어요. 두 수가 더 있는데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생략했습니다. 푸르게 땀내 배인, 배인. 이거 잘 봐야 됩니다. 배인이 이거 스며들어서 잉크에 배었다. 그러면 배, 이, 아, 이로 써야 됩니다. 뭔가 배었다 할 때는 또 어이로 써야 되고요. 쪽빛바다 잠을 깨고, 쪽빛바다 참 푸르잖아요. 네, 잠을 깼습니다. 축문처럼 꽃대 뽑아 문패 거는 섬잔대. 섬처럼 꽃 요즘 많이 피죠. 등꽃이라고 그래서 좀 주렁주렁 많이 피기도 하고, 빠른 것들은 이미 다 지기도 하고, 금낭화처럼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해서 피는 것들입니다. 축문, 제사 지낼 때 신명에게 고하는 글이거든요. 축문. 저희 어렸을 때도 했어요. 지금은 이제 그런 걸 안 할 거예요. 근데 축문은 어디다 비냐면 신명에게 그렇게 신명, 거기다가 비는 거거든요. 신은요, 신명 할 때 신은요, 하늘의 신이에요. 하늘. 하늘을 말하는 거예요. 명은 어디겠습니까? 그러면 땅의 신이에요. 하늘과 땅에 다 구하는 거예요. 그건 이유는 뭐냐면 돌아가신 분이 있으면 영혼은 하늘로 가고 육체는 땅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신에게 다 축문을 하는 거예요. 문패, 이게 표찰이죠. 대문에 다는 패인데요. 주소나 이름을 적은 작은 패를 말하는데 요즘 문패가 이제 거의 없잖아요. 예. 섬 하나 돌려 세우고 단청 밝혀 환하다. 예, 단청. 여기 뭐 고운 빛깔로 막 이렇게 칠해놓은 거죠. 하늘의 깊은 눈에 한 세상이 들어있다. 하늘의 눈이요. 저기 저는 저 하늘이 눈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냥 눈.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 저 하늘 내 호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닐 수도 있잖아요. 달도 해도 아까 그 호주머니 거기다 다 넣어갖고 다니잖아요. 예.
물빈을 쌓아 올려 터를 잡은 천수관음. 그 물 위에다가 그 해금강을 다 천수관음이에요. 물을 싸서 거기다가 주택을 세우고 해서 이렇게 천수관음을 해놓은 건데, 천수관음이 뭔 뜻이냐면은 모든 사람을 번뇌와 괴로움에서 구하기 위해 오셨거든요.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으로 천수. 네. 그러니까 이 미륵불이라든지 이제 나중에 오실 때 미륵불은 아직 안 왔습니다. 미륵불을 뭐 부처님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미륵과 부처는 틀려요. 그게 완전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번뇌와 괴로움에서 구하는 거지 우리 돈 많이 벌게 <laughs> 아니에요. 네. 결국 우리는 번뇌와 괴로움과의 이 삶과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 내가 돈을 못 벌지? 번뇌하고 괴롭잖아요. 예. 그래서 부처님이라든지 이제 모든 하나님도 이 번뇌, 괴로움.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이 이게 그 열반하실 때도 번뇌와 괴로움 이 문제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셨고, 예를 들면 예수님도 잘 알고 계시지만은 3일 만에 내려오셔서 첫 번째 하신 말씀, 너 평안하냐 그랬어요. 다른 거, 너 잘 있었느냐 그런 말을, 너 평안하냐 그랬어요. 이게 똑같아요. 이게. 네, 번뇌, 괴로움 이 모든 것도 다 평안을 위해서 종교가 있다, 또 신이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선계가 따로 있는가? 비색의 옥합이다. 선계, 신선이 사는 세상이죠. 비색의 옥합이다. 이렇게 해서 두 작품, 시조로 된 두 작품을 읽어봤습니다. 주어진 행으로 시 재구성하기네요. 물망초입니다. 물망초는 열월의 사리풀인데요. 5, 6월에 그 남색, 하늘색이라고 하죠. 그 꽃이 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시는 잘 알아요. 이 물망초. 사랑하는 이에게 꽃을 바치려다가 물에 빠져 죽어버렸잖아요. 예. 어느 청년의 영혼이 담긴 곳이에요. 이건 남자에 관련된 곳이에요. 따지고 보면은. 예, 물망초는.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애타게 부르나니 부디 응답하소서. 누가 누구를 불렀을까요? 사랑하는 남자친구를 여자가 부른 거예요. 애타게 불렀는데 어떻게 됐어요? 죽었죠. 외로울 수 있는 답은 3, 4, 2, 1입니다.
외로울 수 있는 그 무엇이나 행여 아팠다고 말하지 못할 운명 앞에 열 손톱 피멍들도록 돌아오지 않을 연서를 쓰나니. 돌아오지 않으니까, 돌아오지 못하니까 그리움의 편지만 쓰는 거예요. 마음의 편지가 됐든 뭐 여기서는 열 손톱이 예를 들면 피멍들도록 그 글을 쓴다고 하니 얼마나 애타게 지금 찾고 있겠습니까? 그래도 결국 올 수가 없었어요. 애틋한 인연의 끝에서 꿈 안으로 사라지는 무지개 다리. 애틋한, 애가 타는 듯이 그 깊고 절실한 것을 애틋함이라고 그래요. 애틋한, 애뜻. 꿈 안으로 사라지는 무지개 다리. 요거는 아래에 나오는 영혼의 가교입니다. 아, 모질어라. 유짝 사랑이야. 이제 한쪽밖에 없잖아요. 꽃향기 휘어진 낯달 너머 영혼의 가교를 넘어오소서. 임시로 만든 다리라도 딛고 오세요. 그 말이에요. 저 하늘에서 영혼의 가교니까 그걸 딛고 오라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Forget me not. 여기 이제 꽃말이잖아요. 예, forget me not. 잊지 마세요. 나를 잊지 마세요. 영어로 하면 forget me not. 시의 대상은요, 사물과 사람으로 집약돼야 돼요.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 겁니다. 결국 사물로 갔더라도 반드시 사람으로 와야 시가 좀 더 커져요. 그리고 그 느낌이 더 확실히 올 수 있습니다. 더욱이 단순한 시선으로 편협하지 않고 누구나의 것으로 대상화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시인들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시는 존재의 사실성이면서, 존재의 사실성이에요. 시는 사실성이면서 시적 이미지는 문장 속에서도 자기 그 외연을 확장해 나가요. 끝까지, 끝까지 확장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시의 위대성을 자꾸 말하는 겁니다. 첨삭하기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퇴고나 이게 첨삭이라고 매일 말만 하지 어떤 것이 퇴고고 어떤 것이 첨삭이나. 근데 이제 그 퇴고든 첨삭이든 어찌 보면 쉽게 얘기하면 그냥 첨삭은 조금 이제 그 시를 이제 좀 미심적인 것을 이게 다른 분이 보태거나 이렇게 하는 거고요. 퇴고는 완성으로 가는 거예요. 퇴고는 1차 퇴고, 2차 퇴고, 3차 퇴고 이렇게 가는 건데, 이거는 이 퇴고나 첨삭이나 저는 같은 수준으로 보거든요. 예, 뭐 어렵게 뭐 생각할 거 뭐 있습니까? 생명을 만들어 나가는데, 예를 들면 저는 그 퇴고는 그 우리가 사람 말하면 임신은 10달, 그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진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뽕 나오면 생명이 이제 제대로 된 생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퇴고나 첨삭을 할 때는 첫 번째는 무조건 그 사람이 거듭 읽어서 봐야 돼요. 소리내서 읽어보면 그 운율, 내재율에 맞추어져 있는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말을 다 하고 있는가. 예를 들면 제가 조선인데 조선으로서의 어떤 목적사항에 약간의 그래도 부합하는가, 그걸 좀 볼 필요가 있고요. 또 기교에 너무 이렇게 치우치지 않았나. 미사여구만 나열해 놓고 아무런 핵심이 없이 머리도 없이 몸뚱이만 멋지게 만들어 놓지 않았나 생각해야 됩니다. 머리가 없는 몸 어디가 있겠습니까? 몸만 만들려고 하면 안 돼요. 절대로 몸부터 만들거든요, 대부분 다. 근데 반드시 그 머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관념은 이제 좀 너무 많지 않는가. 그래서 이 관념을 빼야 객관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남이 읽어도 그걸 아, 무릎을 칠 정도는 아니어도 그래 잘 썼다, 이 정도는 칭찬을 받을 정도는 되지 않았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 제목이요. 답은 결론부터 말하면 어항입니다. 어항. 우리가 집에 이제 어항 하나씩 뭐 가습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끔 두는데요. 처음에는 뭐 고기를 저도 옛날에 그 열심히 키우다가 결국 그 수초만 남겨놓고 바싹 마른 어항 밖에다가 저거에다 몇 개씩 넣을 때가 있어요. 항아리도 갖다 키다가 좀 얇은 그 이런 항아리, 너무 막 큰 항아리가 아니고 <laughs> 얇은 항아리 갖다가 뭐 수초도 키우고 연도 키우다가 금붕어도 넣어놨다가 그것도 귀찮으니까 그냥 결국 그 말로 비틀어져 가지고 향나무 밑에 있고 그랬습니다. 보겠습니다. 유영할수록 목마른 유리병 너머 파도 소리를 듣고 싶어요. 여기서 유영할수록 목마른 두 가운데 줄을 그어버리겠습니다. 없애겠습니다. 예. 유리병 너머 파도 소리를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항 속에는 파도 소리가 없는 거예요. 내가 살고 있지만 그 너머에 어딘가에 나의 고향으로 소리를 듣고 싶어요. 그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고기를 넣어놨으면은 그 그리움의 자취를 따라 파도는 제 몸을 떠밀어도 물의 난간은 높기만 합니다. 뭐 큰 문제점 없습니다. 물의 난간이 높기 때문에 난 이거 뛰어넘을 수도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깊어질 수 없는 곳에 부표를 세워두고 싶어요. 부표는 물 위에 띄우는 항로 표지 아니겠습니까? 길잡이에요. 길잡이, 길라잡이.
뭐 문제 없어요. 어항을 자꾸 들여다보면 물속에서 울음소리가 들리죠. 뭔가 지금 이제 얘기하려고 합니다. 스스로 선택하지 않는 삶이. 물고기 입장에서 보면은 선택을 그렇게 나는 절대 선택 안 했잖아요. 우리가 언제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다 해서 태어난 겁니까? 내가 선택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유리벽 안에 갇혀있기 때문이에요. 열리지 않는 허공을 두드려 봅니다. 물 어항 속에서 지금 딱딱 허공을 두드려 봐요. 한 시절 나를 포위한 놈, 물. 푸른 바다의 기적은 내게 불친절하죠. 여기서 기적은 내게 불친절하죠. 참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푸른 바다의 기적이 내게도 일어날까요? 이렇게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푸른 바다의 기적이 내게도 일어날까요? 눈부신 물의 공복을 딛고, 물이 없는 상태예요, 지금. 물이 없어요, 지금. 내가 유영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헤엄칠 수가 없어요. 상당히 이제 멀리 갑니다. 위기에서 멀어진 디아스포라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디아스포라. 그 흩어짐의 뜻으로 이제 그 우리가 그 유대인을 이루는 말이잖아요. 여기저기 떠돌다가 지금 요즘 말썽 많이 나잖아요. 그 팔레스타인하고 지금 전쟁이라고 난리예요. 두려움에 떨며 고립을 즐기는 물의 철창은 단단합니다. 여기 철창입니다. 이건 전체를 이행을 없애겠습니다. 협상도 거래도 없는 오래된 공식처럼 사각틀 유리의 시간이 당신과 함께 쓸쓸해집니다. 맞아요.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평평한 물의 등을 따라, 지금 수면이죠. 수면. 지금 그 어항 속 수면 제일 위에 따라 거침없이 그냥 달려가면 엄마가 있을까요? 한없이 그 물을 딛고 달려가면, 어디론가 달려가면 엄마가 있을까요? 뭐 문제 없습니다. 이제 허공을 갈아탈 시간이에요. 이제 그만 놓아주세요. 내가 이 어항에서 나는 더 이상 못 살겠으니 내 고향으로 좀 보내주세요. 그런 뜻인데 약간 좀 관념적이기도 하고요. 좀 어렵기도 해요. 하지만 자꾸 이제 이런 글을 자기에 맞도록 자꾸 고쳐버릇하면은 글의 수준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좀 그래서 약간 관념적인 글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항을. 자, 이번에는 부분 감상입니다.
서쪽으로입니다. 서쪽. 동쪽, 서쪽. 절벽은 가장 짧은 활주로다. 정말 잘 쓴 것 같아요. 절벽은요, 가장 짧은 활주로예요. 더 이상, 예, 뭐 조금밖에 없죠. 거기서 그냥, 예를 들면, 독수리라든지 이것들은 절벽에다가 둥지를 틀고 절벽에서 잠을 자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그냥 파다닥 파다닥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자기 발만 딱 해서 그냥 가면은 날개만 펴면 쭉 가면 이제 날면서 그 편서풍을 타지 않습니까? 공중의 바람을. 공중의 바람은 어느 정도로 다 부는지 알거든요. 그러면 딱 타갖고 나 저쪽으로 그 바람이 불을 때 딱 하는 거예요. 네. 절벽은 가장 짧은 활주로다. 오래전 태양은 지평선 끝이 절벽, 세상은 지평선 끝이 절벽이었으므로 하늘은 땅에서나 에서 시작되었다는 주장은 논리적이다. 맞죠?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는 천동설, 지동설 그랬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네모졌다고 그랬잖아요. 네모졌다고 하다가 이제 둥그렇게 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네모진 어딘가에 딱 그 절벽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더 이상 갈 수 없는 절벽. 툭 떨어져서 이제 거기 가면 이제 끝이죠. 그래서 그 하늘은 땅에서 시작되죠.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이게 지평선이나 보면은 하늘과 땅이 맞닿은 부분이 지평선이고, 예를 들면 수평선은 하늘과 바닷물이 맞닿은 것이잖아요. 예를 들면 만약에 하늘은 땅에서 시작되었다는 주장은 논리적이다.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물에 관련돼서 썼으면은 하늘은 바다에서 시작됐다는 주장은 논리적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똑같은 시를 가지고. 그래서 절벽은 가장 짧은 활주로다. 그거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 시를 부분적으로 넣어놓은 겁니다. 자, 두 번째인데요. 파티 언어입니다. 파티. 언어를, 파티를 하려면은 옷도 갖춰야 되지만은 언어도 있어야 돼요. 옷에 걸맞는 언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디 파티를 좀, 우리가 파티라고 하면 좀 고급스럽게 밥도 먹고 춤도 추고 어떤 옷도 갖춰서 입고 또 말도 좀 고상하게 하려고 하는데 저는 그런 데는 안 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그런 매체를 통해서 보면 그렇잖아요. 본문 볼게요. 거대한 사탕이 포장지만 남기고 사라질 뿐이라면 그러니까 이 거대한 사탕이 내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좀 남다르고 우아하거나 현실에 맞지 않는 그런 것들을 지금 거대한 사탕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확실하게 저도 잘 모릅니다. 사실 부분적으로 지금 하는 거니까. 매일 밤 새로운 행성이 탄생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 파티 언어가 새로운 행성들, 새로운 모습들, 새로운 분위기, 이렇게 그것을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두 손을 가슴에 앞에 모으거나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습관을 잃어버릴 때요. 이게 뭐냐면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거나 이 기도하는 경건한 자세잖아요. 근데 파티 모습이 경건한 자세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거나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습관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런 습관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기도의 모습이잖아요. 이 파티는요, 춤도 추고 술도 먹고 이런 모습이거든 지금. 그런 것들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비로소 파티가 시작된다. 조건이에요. 파티가 시작되려고는 그런 조건. 첫 번째, 말을 새롭게 해야 되고, 예를 들면 새로운 언어, 예를 들면 또 새로운 행성, 이게 새로운 옷이라든지 등장인물들이 여기 평범한 것과는 틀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경건함도 빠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야 파티가 시작된다. 좀 어렵기도 해요. 젊은이들이 그렇게 잘 <laughs> 글을 쓰니까 저도 참 잘 모르겠습니다. 좀 신고 한번 볼까요? 그러면 붉은 귀입니다. 붉은 귀. 귀. 방음벽이 된 담쟁이들. 아시겠죠? 담쟁이는 정말 그 붉게 단풍이 아주 곱습니다. 질주하는 차들의 소음이 담쟁이의 임파선을 따라 온몸에 퍼져 있대요. 너무 멋있어요. 임파선이라는 건 잘 하잖아요. 세균을 이렇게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자, 그래서 부분 감상까지 한번 읽어봤는데요. 시간 속 사물은요, 인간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 놓은 대상이 아니에요. 인간을 위해 존재한 사유 결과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사물의 본질에서 건져올린 시의 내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의 내면. 그게 생명이라는 거거든요. 내면은 인간의 심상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해요. 몰입하는 시의 몰입하는 시의 닿기 위해, 시의 뜻이에요. 시의 뜻, 시의 목적에 닿기 위해서 우리는 부단히 노력해야 됩니다. 제가 강의 때마다 우리 노력해야 된다, 저도 마찬가지 노력해야 돼요. 저도 무슨 뭐 글을 잘 써서 있는 게 아니에요. 노력하자는 뜻으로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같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예, 저는 선생님들 덕분에 어찌 보면 선생님보다 훨씬 제가 공부를 더 많이 해요. 선생님들한테. 제가 그래서 선생님들께 항상 제가 밥을 사주고 커피도 사줘야 돼요. 선생님 덕분으로 제가 더 공부도 많이 하거든요. 예, 한 번이라도 더 읽어봐야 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시의를 확실하게 거기에 그 목적사항에 닿기 위해서 우리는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 그런 생각이고요. 시집을 읽는 시간이나 시 쓰는 일은 불필요한 시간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추억을 재생산하는 거예요. 좋은 추억을 재생산해서 그걸 현실에 맞게끔 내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글이라는 것이 없으면요, 어떻게 추억을 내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글로 나타낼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 시는요, 미래에서 쓰는 게 아니에요. 미래에 대해서 쓰는 거예요. 어찌 보면 과거에 대해서 쓰는데 현실에 내놓기 위해서, 생생하게 내놓기 위해서 현재어로 마지막을 풀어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추억이라는 거 정말로 대단한 거예요. 오늘은요, 모방을 건너뛰어야 한다, 본인의 캐릭터를 만들어야 한다는 주제로 선생님들하고 장시간 공부를 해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이렇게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마칠게요.